한 시간 기도, 성경 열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에서 삼십일 절 주님이 주시는 평안. 나라마다 인사가 다릅니다. 미국 사람들은 good morning, 좋은 아침이라고, 이스라엘 사람은 샬롬, 평안이라고 인사를 하지요. 일상생활이 평안하다면 그것 자체가 복입니다. 모든 사람은 항상 평안한 일상생활이 되기를 원하지만 항상 평안하지는 않습니다. 바람 불고 풍랑이는 환경을 만나면 두렵기도 하고 짜증도 생깁니다. 바람 불고 폭우치는 환경 속에서 평안을 누리려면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소유할 때만 가능합니다. 고맙게도 예수님은 주님을 믿고 연합된 자들에게 예수님의 평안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 다시 온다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의 평안과 격이 다르고 품질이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외적 조건과 환경에 의한 평안이기에 외적 조건이 무너지면 두렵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외적 조건이 암울함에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이죠. 예수님은 세상 임금이 오지만 내가 관계할 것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아무리 사단과 그의 세력들이 주변에서 춤을 추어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주님으로부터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내적인 평안입니다. 깊은 바다 속에 있는 생명체처럼 아무리 밖에서 몰아치는 풍랑이 일어도 내면에서 차고 넘치는 평안이 예수님이 주시는 하늘의 평안이지요. 예수님께서 평안을 주실 것이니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미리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도둑맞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셨다가 다시 오신다는 말씀을 그대로 믿는다면 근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기쁨과 소망으로 성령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대하지 않겠습니까? 성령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쁨으로 기다린다면 내적 평안이 충만할 것이요, 잠시 일어나는 풍랑과 같은 환경을 지혜롭게 이겨나갈 것입니다. 세상의 평안과 수준과 격이 다른 예수님의 평안을 누림이 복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평안을 저희에게도 주옵소서. 어떤 환경, 어떤 일이 일어나도 잠잠히 기다릴 수 있는 하늘 평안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여러 가지 풍랑이 이는 것처럼 수시로 근심, 두려움, 낙심에 사로잡히는 환경이지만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잠잠히 기다리고 지혜롭게 모든 환경을 대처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둘째, 모든 교회들을 보호하여 주소서. 찬송 사백십삼 장 내 평생 가는 길 주의 평안을 사모합시다. 아멘.